사람들 앞에서는 늘 웃으며 말했다. 아들 아직 공부 중이에요. 하지만 진짜는 달랐다. 서른을 훌쩍 넘긴 아들의 월세와 생활비, 심지어 교재비까지 아직도 내가 감당하고 있었다. 처음엔 잠깐일 거라 믿었다. 곧 자리 잡을 거라 스스로 위로했다. 하지만 그 잠시는 어느새 몇 년이 되어버렸다. 나는 점점 지쳐가는데 아들은 여전히 내 품 안에서만 맴돌고 있었다. 언제까지 이 무거운 동거를 견뎌야 할까? 그리고 나는 그 아이를 위해 어디까지 버텨야 하는 걸까? 그 답을 찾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한다. 제일 장 독립이라는 이름의 착각. 나는 쉰을 훌쩍 넘긴 나이에 아직도 아들의 집세와 생활비를 내주고 있다. 아들이 서른이 넘었으니 내 나이로 치면 이젠 노후를 걱정해야 할 나이다. 그런데 내 통장은 매달 빠져나가는 월세 때문에 늘 텅 비어 있다. 아들이 원룸을 얻고 나가던 날 나는 속으로 무척이나 홀가분했다. 드디어 독립했구나. 이제 내 어깨도 조금은 가벼워지겠지. 하지만 그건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착각이었다. 처음 아들이 독립할 때는 크지는 않지만 경영학과라는 전공을 살려 탄탄한 중소기업에 들어갔었다. 독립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두세 달만 더 지원하면 이제는 경제적 지원은 안 해도 되겠지 했었다. 하지만 아들은 두 달 차에 회사의 처우가 불합리하다고 말도 없이 관두어 버렸고, 그렇게 나의 십자가는 계속 아이엔지가 되었다. 문자에는 육십만 원 출금되었습니다 하고 알림이 온다. 월세가 빠져나가는 건 늘 내 통장에서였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쿠팡 장보기 결제도 내 카드였고 간간이 아들에게 건네는 용돈까지 합치면 한 달에 꼬박 백만 원 넘게 아들에게 흘러갔다. 아들이 방은 따로 얻어 나갔어도 나는 여전히 아들의 집주인이자 생활비 후원자였다. 아들의 카톡이 왔다. 엄마, 이번 달 쿠팡 장보기도 좀 부탁해. 이번엔 진짜 오래 다닐 수 있는 직장 알아보는 중이야. 그 목소리와 문장은 늘 자신만만했다. 나는 속으로 또 시작이구나 하면서도 겉으로는 그래 알았어. 이번엔 꼭 버텨라. 말은 그렇게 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알았다. 아들은 또 오래 가지 못할 거라는 걸. 처음 직장을 나가던 날 아들은 구두를 반짝 닦고 새 와이셔츠에 다림질을 했다. 마치 대학 입학식 때처럼 설레어 보였다. 그날 아들이 내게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선하다.
엄마, 여기 회사는 일도 재밌어 보여.
나는 믿고 싶었다. 그래, 화이팅. 아들은 잘해낼 거야. 그때는 정말 그렇게 생각했다. 하지만 그 희망은 얼마 못 가서 물거품이 되었다. 퇴근하고 들어온 아들의 얼굴은 이미 지쳐 있었고 며칠 뒤엔 이런 말을 했다.
엄마, 회사 분위기가 너무 별로야. 상사가 나만 못 살게 굴어. 내가 뭘 해도 불만이야.
그래도 조금은 참아야지. 다들 그런 거 견디면서 사는 거야.
아니야, 난 아니야. 이렇게까지 자존심 상하면서 다닐 필요 없어.
그 후로도 몇 번의 알바와 취직 시도가 이어졌다. 편의점, 카페, 사무보조. 하지만 결과는 늘 같았다. 못 버티겠다는 한마디와 함께 얼마 안 가 그만두고 말았다. 나는 또다시 월세를 보냈다. 쿠팡 장바구니는 늘 내 카드로 결제됐고 아들이
엄마, 용돈이 없어.
하고 부탁할 때면 지갑에서 현금을 꺼내 주었다. 내가 아들을 키우며 꿈꿨던 건 이런 게 아니었다. 내 손에 남은 건 무릎 통증과 주름진 손등, 그리고 텅 빈 통장뿐이었다. 그런데도 아들은 여전히 내게 손을 내민다. 그리고 결국 그는 새로운 핑계를 꺼냈다.
엄마, 나 공무원 시험 준비할래. 이번엔 안정적인 길로 가는 거야. 엄마도 그게 낫다고 생각하지?
그 순간 내 머릿속은 텅 비어버렸다. 이번엔 또 얼마나 오래 끌 건가? 내가 언제까지 이 아이 집세, 밥값, 용돈까지 내야 하는 걸까? 속으로 울었다. 그리고 느꼈다. 이건 독립이 아니라 또 다른 의존이라는 걸. 내 마음 한쪽에서는 그래도 이번만큼은 하고 기대를 걸고 싶었다. 하지만 다른 한쪽은 이미 지쳐 있었다. 문제집 코너 앞에서 아들은 눈빛을 반짝이며 말했다.
엄마, 이 책이 제일 최신판이래. 이거면 이번 시험 충분할 것 같아.
나는 그 얼굴을 보며 잠시 옛날 생각이 났다. 사춘기 때부터 이 아이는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곤 했다. 그때마다 우리는 사소한 말다툼에도 쉽게 부딪혔고 나는 늘 지쳐 있었다. 이 아이랑은 대화가 안 된다고 생각한 적도 많았다. 그래서 아이가 성인이 된 지금만큼은 싸우고 싶지 않았다. 말을 아끼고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았다. 문제집을 품에 안고 나오는 길, 아들은 마치 대학 합격 통지서를 처음 받던 날처럼 밝아 보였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잠시 착각했다. 이번엔 진짜로 잘 해낼지도 몰라. 마치 우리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 서로에게 웃어주던 모자 사이로 돌아온 것처럼 느껴졌다. 그래, 이번엔 꼭 버텨라. 엄마가 응원할게. 그때만큼은 나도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졌다. 나의 노후 자금을 잘라내는 고통보다 아들이 무언가에 다시 도전한다는 사실이 더 크게 다가왔던 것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책은 먼지를 뒤집어썼다. 낮엔 누워서 폰만 만지작거리고 밤엔 모니터 불빛만 방 틈으로 새어나왔다. 준호야, 공부는 잘 돼가니? 엄마, 지금은 기초 쌓는 중이야. 시험 준비는 원래 오래 걸려. 그 대답은 늘 같았다. 아직은 기초 단계다. 이제 막 시작했어.
이번엔 제대로 할 거야. 그 말들이 반복될 때마다 내 통장에서는 월세가 빠져나갔고 쿠팡 장바구니는 늘 비워져 갔다. 간간이 용돈까지 건네면 내 손에는 남는 게 없었다. 화창한 오후 어느 날 친구들과의 점심 모임.
우리 아들이 드디어 결혼한대. 며느리 될 사람도 참 착하더라.
우리 딸은 회사에서 승진했어. 이제 대리에서 과장이래.
나는 웃으며 박수를 쳤지만 속은 무너졌다. 차마 말할 수 없었다. 내 아들은 여전히 시험 준비 중이고 나는 아직도 아들의 집세와 생활비, 교재비까지 대신 내주고 있다는 사실을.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 아들에게 진지하게 말을 해보았다. 준호야, 알바라도 조금 해보는 게 어때? 엄마도 힘들어.
엄마, 지금은 중요한 시기야. 알바하면 공부 집중 못해. 엄마가 도와줘야 내가 붙을 수 있지.
그 말이 내 가슴을 후벼팠다. 내가 도와줘야 붙는다는 말은 곧 못 붙으면 다 엄마 책임이라는 소리처럼 들렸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식탁 위 젓가락만 만지작거렸다. 마치 내가 죄인이라도 된 것처럼. 새벽마다 알람을 맞추고 청소 일을 나간다. 무릎은 욱신거리고 손에는 락스 냄새가 배어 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몸을 굽혀 일해도 돌아오면 통장은 비어 있다. 나는 묻는다. 내 인생은 언제쯤 내 것일까? 나는 언제쯤 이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 문틈 사이로 스며 나오는 불빛은 공부하는 스탠드 불빛이 아니라 게임 화면의 푸른 빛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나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준호야, 시험은 내가 보는 거지 내가 대신 보는 게 아니야. 그 말은 방 안까지 닿지 않았다. 아들은 여전히 모니터 속 세상에 몰입해 있었다. 나는 매달 월세와 쿠팡 결제, 교재값, 용돈을 송금하면서 느꼈다. 이건 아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내 노후를 조금씩 잘라내는 고지서였다. 그리고 그 끝에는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 텅 빈 내 삶만 남을 거라는 걸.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더 이상 이렇게 끌려다니면 안 된다고. 이번엔 정말 단호해야 한다고. 아들은 오랜만에 내 집에 와서 저녁을 같이 먹었다. 숟가락을 들고 김치찌개를 크게 떠먹는 모습을 보니 한때 철없던 아이가 아닌 이제는 어른이 된 것 같아. 잠깐 마음이 놓였다. 맛있니? 오랜만에 집밥 먹으니까 좋지?
역시 엄마 밥이지. 힘든 거 다 잊혀진다.
그 말을 들으니 괜히 마음이 뭉클해졌다. 마치 예전처럼 아무 걱정 없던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다.
엄마, 이번엔 진짜 잘할 거야.
공무원 시험만 붙으면 이제 엄마도 편해질 거잖아.
준호야, 근데 엄마도 이제는 힘들다. 월세며 생활비며 교재비까지 엄마 혼자 다 감당하기 버거워. 공부가 중요한 건 알지만 알바라도 조금은 해보는 게 어때?
엄마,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라니까. 알바하면 공부 집중 못해. 엄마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내가 꼭 붙을 수 있다니까.
식탁 위 따뜻하던 김치찌개 김이 순식간에 차갑게 식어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준호야, 엄마가 여기까지 해줬잖아. 이제부터는 생활비 못 도와준다. 월세도 쿠팡도 교재비도 내 힘으로 해결해라.
뭐라고? 엄마 진심이야?
응. 이번 달부터야. 아들이 버럭하며 말한다.
엄마, 지금 내가 무슨 시기인지 알잖아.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데 생활비까지 신경 쓰라니. 이러다 떨어지면 다 엄마 때문이야.
그 말은 내 가슴을 찢어놓았다. 도와주지 않으면 실패도 내 책임이라니. 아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남 탓을 할 건가? 아니. 내가 떨어지면 그건 내가 못 준비해서 그런 거야. 엄마 탓이 아니야.
엄마는 나 믿지도 않으면서 왜 맨날 잔소리만 해? 내가 뭘 해도 끝까지 밀어주질 않잖아.
믿어주고 싶었지. 그래서 여기까지 왔잖아. 하지만 넌 버틸 줄을 몰라. 힘들면 그만두고 또 새로운 걸 찾고 그러는 사이에 내 노후는 사라지고 있어. 아들의 얼굴은 억울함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다. 그 모습은 마치 아직 철들지 못한 아이 같았다. 하지만 나는 더는 물러서지 않았다. 내가 또 마음을 약하게 먹으면 이 아이는 영원히 독립하지 못할 테니까. 앞으로 엄마 통장에서 내 월세랑 생활비는 한 푼도 안 나간다. 살고 싶으면 내 힘으로 벌어라.
엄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정말 나한테 이러기야?
나는 버리는 게 아니야. 내 발로 서라는 거야. 하고 말했다. 그 순간 아들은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다. 문틈 사이로 흘러나오는 모니터 불빛이 그의 답답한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 했다. 결국 아들은 얻은 원룸을 정리하고 내 집으로 다시 들어왔다. 나는 여전히 생활비와 용돈까지는 책임을 지고 있었다. 집안은 마치 세입자와 주인이 뒤섞여 사는 것처럼 불편했다. 방문을 쾅 닫는 소리, 그 뒤로 흘러나오는 모니터 불빛. 그 속에서 나는 하루하루 무너지고 있었다. 나는 부엌에 앉아 혼자 먹고 남은 밥그릇을 씻으며 한참을 울었다. 물 흐르는 소리가 마치 내 안에서 무너지는 벽처럼 들렸다. 그릇은 하나뿐이었지만 내 지갑은 여전히 둘의 삶을 감당하고 있었다. 내가 너무 가혹한 걸까? 아니면 지금까지 너무 안 가혹했나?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고개를 들지 않았다. 이번만큼은 내가 흔들리면 안 된다. 나는 알았다. 말로만 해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걸. 수없이 다짐했고 수없이 무너졌다.
그때마다 이번만은이라며 스스로를 달랬지만 아들은 달라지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집을 줄이기로 했다. 이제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 힘으로 버틸 수 있는 만큼만 살기로 했다. 이사 당일 집안 곳곳에 박스가 쌓여 있고 낡은 가구들이 차에 실린다. 오래 붙잡고 있던 집을 정리하는 날 내 손은 자꾸만 멈췄다. 이 벽엔 아들의 초등학교 상장이 걸려 있었고 저 구석엔 내가 밤새워 꿰맨 이불이 남아 있었다. 모두가 내 청춘의 흔적이었다. 하지만 눈길을 돌리자 거실 한쪽에 팔짱 낀 채 서 있는 아들이 보였다. 입술을 꽉 깨물고 시선을 바닥으로 내리꽂은 표정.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은 분명했다. 엄마가 내 진로를 방해하고 있다고. 좁아진 새 집 방 두 칸짜리 허름한 아파트. 벽지는 누렇게 바래 있고 창문은 닫을 때마다 삐걱댄다. 준호야, 이제는 엄마도 내 생활을 지켜야 해. 내 생활비, 교재비에 용돈까지 다 감당하기는 너무 벅차. 앞으로는 내가 내 용돈이나 교재비 정도는 스스로 해결해라.
엄마, 지금 중요한 시기잖아. 이렇게 흔들면 내가 어떻게 시험 준비를 해? 집까지 옮겨버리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들의 목소리에는 억울함과 분노가 섞여 있었지만 나는 그게 두려움이라는 걸 알았다. 처음으로 진짜 독립의 벽 앞에 서게 된 두려움. 하지만 그 두려움마저도 이제는 내가 대신 짊어져 줄 수 없었다. 나는 그 이후로 집 근처 카페에서 주방 보조 일을 시작했다. 아침마다 커피 원두향이 진동했지만 내 손끝엔 설거지 거품이 달라붙고 허리는 휘청거렸다. 손님이 몰리면 접시가 산처럼 쌓였고 온몸은 고단했지만 그 봉투 속의 돈만큼은 내 힘으로 번 내 몫이었다. 좁아진 집과 낯선 일자리. 몸은 고달팠지만 마음은 단단해지고 있었다. 비로소 내 인생을 조금은 되찾고 있다는 기분. 그러나 동시에 알았다. 아들은 이 모든 변화를 배신처럼 받아들일 거라는 걸. 내 안은 후련함과 불안함이 뒤엉켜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앞으로 우리 모자의 마지막 싸움을 예고하고 있었다. 이사온 작은 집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다. 거실은 박스 몇 개만 쌓여도 가득 찼고 주방은 냄비 두 개만 올려도 발 디딜 틈이 없었다. 좁아진 집만큼이나 우리 모자의 관계도 숨막히게 좁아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식탁 반찬은 김치와 계란 무침뿐.
엄마, 반찬 왜 이렇게 부실해? 시험 준비하는데 힘내려면 먹을 것도 중요하다니까.
그냥 먹어. 아들이 목소리를 높이며.
엄마, 솔직히 말해봐. 내가 집에 있는 게 꼴 보기 싫은 거지? 나 때문에 숨 막히는 거잖아. 엄마는 그냥 날 내쫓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떨어지면 다 엄마 때문이야.
이번에는 감이 좋았는데? 엄마가 이렇게 만들었어.
가슴이 얼어붙었다. 내가 평생 버텨온 이유가 결국은 원망으로 돌아왔다. 준호야. 엄마가 널 망친 것 같아. 내가 힘들다 할 때마다 다 해줬지. 월세, 생활비, 학원비, 교재비도 다 내가 막아줬어. 근데 그게 널 강하게 만든 게 아니라 더 약하게 만든 거야.
약하게? 나 지금도 버티고 있는데? 엄마가 나 좀만 더 도와줬으면 됐을 거라고.
아들은 숟가락을 탁 내려놓고 방문을 쾅 닫는다. 문틈 사이로 모니터 불빛이 새어나온다. 나는 식탁 위에 남겨진 국그릇을 치우며 한참을 울었다. 눈물은 쏟아졌지만 마음만큼은 단호했다. 이번만은 다시 무너지지 않으리라. 아들의 원망보다 더 무서운 건 내가 또다시 흔들리는 일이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카페에서 앞치마를 두르고 설거지를 한다. 손끝은 갈라지고 허리는 휘청거렸지만 적어도 이제는 내 인생을 내가 붙잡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다. 아들이 아무리 원망해도 이제 그 짐은 내가 아니라 오롯이 그 아이의 몫이라는 걸. 이게 내가 내린 마지막 결단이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나는 카페 주방에서 서툴지만 나만의 자리를 지켜냈다. 아들은 여전히 살갑진 않았지만 동네 근처 편의점 알바를 시작하며 교재를 펼치곤 했다. 엊그제는 유통기한이 하루 지난 샌드위치를 가져와서 먹어보라고도 했다. 나와 아들 사이에 길고 무거운 벽은 한동안 여전하겠지만 그 벽 너머로 희미한 스탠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단단하게 피어날 아들의 앞날을 그려보았다.